네, 아, 낮에 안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제 충전 중이고요. 충전 중에는 이렇게 웅 하는 소리가 납니다. 자, 외관은 다마스인데 지금 보시면 전기 충전을 하고 있죠. 자, 여기서 충전을 좀 하고 움직일게요. 아, 네, 요대로는 아무래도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보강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. 자, 보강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보강 후에 또 보여드릴게요. 네, 앞면은 자, 요렇게 좀 멋을 줬고요. 앞면을 저렇게 했다면 이제 뒷면은 어떻게 할지 감이 오시겠죠. 자, 요 뒷면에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감성 마력을 조금 일 업그레이드 했고요. 원래 이 차가 다마스랑 비교했을 때 사실 그 디럭스 등급에 해당하는데 그냥 저는 옵션이 높은 슈퍼로 어, 붙였습니다. 자, 이제 좀, 좀 괜찮나요? 자, 물론 반대쪽도 이렇게 붙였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드레스업을 마치고 한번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마스 전기차 비바입니다. 음, 얘는 후진을 넣으면은 그 소리 땡, 땡땡윤, 그 유명한 둥둥벨 알죠? 그 둥둥 소리가 납니다. 보십시오. 괜찮죠? 자, 아주 마음에 듭니다.